동물원, 에 음. 특히 전주에서 정말 핫 이슈, 와. 전주 동물원. 아, 동물원이 많이 바뀌었다고 음. 하던데. 대륙별로 조금 이렇게 나눴습니다. 구역별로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는 지역을 그다가 한국 그 동물원이라고 해가지고 그 거기에는 한국에서 자생하는 동물들만 토정. 그래서 토종 동물원. 그래서 전주 동물원이좀 이미지를 포각시키는 그런 상태로 만들었고요. 네. 사자사 호랑이사가 박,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과거에는 이제 함정을 파 가지고 네. 굉장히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함정을 파지 않고 그걸 메고서 네. 그 사자나 호랑이를 가깝게 관찰할 수 있고 네. 그다음에 물새장도 바뀌었지 않습니까? 물새장도 안쪽으로 들어가서 물새가 그 날아다니고 검사 좀 자랑 좀해 주세요. 예, 검사 아직 뭐 네. 지어지지는 않았지만은 이제 검사가 가을 지금 매우 그 협상한 장소에서 그지내고 있잖아요. 예, 네, 맞아요. 저는. 사실은 뭐 고비나 뭐 표범이나 이런 것들이 나무를 타야 하는데 나무를 탈 수도 없고. 음. 그냥 심지어 바닥이 렇게 안정화 있어요. 맞아요. <laughs> 굉장히 무리하게 동물이 행, 그 곰들이 행동할 수 있도록 음. 나무를 올라간다든가 뭐 곰이 음. 상당히 물을 좋아하잖아요. 물을 흘르게 음. 해 가지고 음. 물에서 물장구 칠 수도 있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처음으로 천재 동물원이 곰사를 노테이션 시켜서 전시를 하려고 합니다. 오. 하루는 나무 위에서, 하루는 물속에서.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그 전시장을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곰들이 불안하게 목기을하게 생겼는데. 네. <laughs> 지금은 늑대가 아직 채워지지 않아서 그러는데, 여름 지나면 네. 이제 정말 대한민국에서 아. 최고로 좋은 늑대사. 아, 늑대들을 아. 볼수 있고요. 어. 동물병원이 있어야 잖아요 네. 동물병원이 없었습니다. 코끼리가 그러면 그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아프다, 쩔뚝거리면 그냥 파스 아. 붙였다는 얘기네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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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어. 전문적인 병원이 없었으니까. 아, 그래서 이사는 있고요. 뭐 치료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 네. 그 장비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아, 시설이 부족한 어. 어. 뭐 실제로 동물병원이라고 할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지 않았었고 작년에 처음으로 동물 병원을 개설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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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